자, 션타임의 3분 달러 동향 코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017년 7월 28일입니다. 자, 오늘도 달러의 방향성을 통해서 해외 선물의 방향성을 예측해 볼 수 있도록 하죠. 자, 달러는 해외 선물의 뭐다? 달러는 해외 선물의 움직이는 원동력이다. 자, 모든 해외 선물 종목은 달러의 등고락에 따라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달러의 방향성을 주의 깊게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는 점이죠. 자, 어저께 움직임을 보자면은요, 어저께 달러가 큰 폭으로 다시 반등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현재 93.80포인트까지 상승한 모습이에요. 자, 달러가 상승함에 따라서 유로와 금이 한 차례 큰 폭으로 하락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연달아서 매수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었던 금과 유로가 반전 하락했던 이유는 역시나 달러가 상승했기 때문인데요. 이렇듯 달러는요, 해외 선물에 미치는 영향력이 어마어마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지금 현재 해외 선물의 판도가 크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 달러가 지금 한 차례 큰 폭의 반등을 대기하고 있는 준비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이죠. 자, 달러 같은 경우에는 급격히 계속 매도 추세, 매도 캔들을, 음봉 캔들을 이루면서 현재 가파르게 하락한 모습입니다. 자, 이번 연도 1월달부터 약 한 10포인트, 11포인트 가까이 하락한 모습인데, 자, 문제는 뭐냐면은요, 달러가 이렇게 하락했는데도 불구하고 기준금리는 오히려 상승했다는 점이에요. 자, 이번 연도 기준금리는 0.75%, 0.5%가량 상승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수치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달러가 하락하고 있는 걸까요? 자, 작년부터 달러는 큰 폭으로 상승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작년 5월달부터. 작년 5월달에 무슨 일이 있었죠? 재닛 옐런이 첫 번째로 금리를 인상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자, 길고 길었던 과거 2008년도에 리먼 브라더스 사태로 인해서 하락했던 달러를 미국의 경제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실행했던 양적 완화가 드디어 마감을 짓고, 자, 작년 5월 달에 처음으로 금리가 0.25% 상승했다라는 것이죠. 자, 0.25%밖에 상승하지 못했는데 달러는 어마어마한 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만큼 연준이 달러를 인상시키는 속도가 빠를 것이다. 빠르게 유지될 것이다 라고 시장이 예측했기 때문인데요. 자, 이거는 크나큰 오산인 게 연준은 지속적으로 말을 했었습니다. 우리는 금리를 점진적으로 점진적으로 인상시킬 예정이다. 한마디로 연준은 절대 금리를 빠른 시기, 단시간 내에 상승시킬 그런 마음이 전혀 없다라는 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그 연준의 의도를 잘못 파악하면서 달러를 상승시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 상승폭은 이 상승폭은 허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잘못된 움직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허구성 움직임이 보이니까요. 이 한마디로 달러의 거품이 빠지면서 지금 달러가 크게 하락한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리는 0.5% 인상했습니다. 한마디로, 자, 작년 저점까지 내려왔어요. 금리 인상이 시작되기 전에 저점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여기서 반등이 나왔을 때 금리가 이미 인상됐기 때문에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100포인트까지 장기적으로 상승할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달러가 장기적인 방향성이 잡혔어요. 다시 상승합니다. 자, 달러가 상승함에 따라서 금과 유로가 크게 조정을 받을 예정이에요. 자, 이러한 부분 때문에 달러의 방향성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옐런은 계속 지속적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금리가, 이번 FOMC 성명에서 금리가 동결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리는 인상될 예정이다. 다만 금리 인상 속도는 미국의 경제 상황에 맞춰서 미국의 경제 상황에 발을 맞춰서 점진적으로 상승할 것이다 라는 것이 연준의 대표적인 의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지금 우리 이번 연도 1월 달부터 빠졌던 이 움직임은 거품이 빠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지만 다시 상승할 이 상승폭은요, 제대로 된 시장이 정신 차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달러가 상승함에 따라서 금과 유로의 매도 대응이 유리하다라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시장포커스, 오늘의 3분 달러는 여기까지.